허리 아프면 우중 서핑.
말 많이 안 해도 돼. 아, 어차피 자막 넣을 거야.
멜로우 서프.
롱보드 오랜만에 타네.
응, 타요 오빠.
아, 생겼다.
여기가 왜 해진 거죠?
젖꼭지가 거의 뭐 대한민국 넘버원 젖꼭지니까
이쪽이 이쪽 젖꼭지가 더 큰가요 혹시?
이렇게 패들하거든요.
이쪽이 더 힘을 써네.
이렇게 서핑은 요렇게 요렇게.
어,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잘못했네. <laughs>
공, 가. 언제 들어가? 예. 어? 그런 것도 해야 돼? 이가 너무 아파. 이가 너무 아파.
아, 저 아픈가 봐 안 탔는데.
이가 너무 아파.
머리 쓰는 거죠, 머리.
어, 뭘, 뭘 바꾸, 바꾸는지 해야 돼. 테스트 하러 왔는데.
너희 경비실에 맡겨.
형님 경비실에 맡겨두려고.
우리 경비실에 사람이 없다고.
어. 수정이가 그냥 경비실에 맡겨둬야 되겠다면서 안 그래도 그러더라고.
경비실에 맡겨둘 때 나한테 연락을 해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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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. 왼쪽으로, 왼쪽으로, 더 왼쪽, 더 왼쪽. 더 왼쪽, 더 왼쪽. 더, 더, 찍어.
좋아. 왼쪽 더 파고들어, 파고들어. 아.
계속 찍고 있는 중이야?
어?
겁나 불편하네.
아니, 하다 보면 괜찮아.
이거 되고 있는 거 맞다고?
아, 타야지.
어. 그럼 그렇게 했어. 이렇게 해가지고 고프로 촬영 시작, 촬영 종료 이렇게 되잖아. 그러니까 인식이 되더라고.
엄마가 무서워.